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31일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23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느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5월 31일 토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능하신 주 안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보내준 헌금에 감사하면서 헌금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소개하고 빌립보 교회도 능력과 자비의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바라며 송영과 축도로 서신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아낌없이 바울을 후원하며 복음의 역사에 참여한 빌립보 성도의 헌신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쓸 것도 자신의 부요하심에 어울리게 넉넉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마음을 평강으로 지켜주시듯 계산하지 않는 사랑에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샘으로 갚아주셔서 바울이 경험하고 있는 풍요로움을 그들도 함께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헌신과 돌봄과 나눔을 기쁨이 되고 예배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0절, 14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편지 끝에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내준 헌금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바울에게 헌금보다 더 반가운 것은 희생을 감수하면서도 복음을 위해 협력하고 바울의 공경을 자기 일처럼 여기며 동참하는 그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자기 안위보다 성도를 먼저 생각했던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이 마음을 품으면 많든 적든 복음의 진보와 지체의 안녕을 위해 내 것을 기쁘게 나누기 마련입니다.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가난하든 넉넉하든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항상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가득하게 채워지든 부족하든 주어진 조건을 그대로 수용할 줄 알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 비결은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 돈이 아니라 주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삶은 내가 만족할 만큼 스스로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로만 충족될 수 있습니다. 감사와 자족의 삶은 배금주의 시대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절실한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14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바울에게서 복음을 받은 이후부터 바울이 옥에 갇혀 있는 지금까지 바울의 사역을 아낌없이 후원했습니다. 이것은 사도에게 큰 위안과 사랑의 증표였고 복음 사역의 진보를 가져온 밑거름이었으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향기로운 제물이었습니다. 내 마음 씀씀이에는 이웃 사랑과 복음에 참여하는 모습이 잘 드러나고 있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 안에서 살아가겠노라고 고백하지만 우리는 환경과 상황의 지배를 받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 바울의 신앙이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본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어떠한 형편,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처하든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자족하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 안에서 날마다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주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